안녕하세요. 류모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조에게 돌아갔다는 말의 의미는 뭘까라는 주제로 재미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일백칠십오 세라 그가 수가 높고 나이 많아 기운이 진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구약 성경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등 이 족장들의 죽음, 다윗과 솔로몬 등 열왕들의 죽음을 열조에게 돌아갔다 또는 열조와 함께 잔다고 표현합니다. 언뜻 시적이고 문학적인 표현으로 보입니다. 이건 성경시대 유대인들의 장례가 이 가족묘로 치러졌음을 보여주죠. 오늘은 이 가족묘 문화 속에 함축된 이 구약시대 유대인들의 부활 사상과 이를 통해 예수님의 부활 속에 감추어진 신비를 새로운 각도에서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성경시대 유대인들은 죽은 당일날 남자들이 시체를 무덤까지 운구하고 이후 여자들이 바통 터치를 해서 시체에 향유를 바르고 세마포에 쌌습니다. 여기까지를 일 차 장례라고 하죠. 이후 일 년 정도가 지나면 시체에 살이 썩고 뼈들만 앙상하게 남는데 이때 이 차 장례가 행해집니다. 이 차 장례는 남은 뼈들을 모아서 바로 옆에 있는 납골당으로 이렇게 옮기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납골당에는 조상들의 뼈가 안치되어 있었기에 성경은 이를 열조에게 돌아갔다 또는 열조와 함께 잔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가족묘로서 단지 한 세대의 가족뿐 아니라 열조로 불리는 이 조상들의 뼈와 함께 안치되던 이 성경시대 장례의식은 이 살아있는 후손과 죽은 조상과의 지속적이고 유기적인 관계성에 대한 믿음을 내포합니다. 조상을 잘 모셔야 후손이 복을 받는다는 이 우리나라의 조상신 숭배와도 어느 정도 유사성이 있죠. 하지만 열조와 함께 묻히는 유대인들의 장례의식이 한국의 조상신 숭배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 핵심은 땅에 대한 유대인들의 독특한 사상에 있죠. 조상으로부터 받은 토지에서 대대로 농사를 짓던 성경시대에 토지는 개인뿐 아니라 이 지파에 속한 영속적인 재산으로 인식됐습니다. 어쩔 수 없이 땅을 매각하는 경우에도 고엘로 불리는 가까운 친척이 그 땅을 매입해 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지 못하도록 감시했죠. 모든 토지를 왕과 신전이 소유하던 이집트와 달리 이스라엘은 각 가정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토지를 소유하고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경작할 수 있는 상태를 지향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유토피아적 상태를 각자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 앉아 있는 것으로 묘사하죠. 솔로몬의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서 안연히 살았더라. 조상으로부터 받은 토지는 왕이라도 함부로 취하거나 강제로 매입할 수 없었습니다. 유명한 나봇의 포도원 이야기를 자칫 이 아합왕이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하려 한 것으로 오해하지만 아합왕은 값을 후하게 쳐서 매입하려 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땅 투기를 좋아하는 복부인 입장에선 땅값을 후하게 쳐준다니 속으로 빙고를 외치고 후딱 팔았겠지만 나봇은 열조의 유업으로 내려온 땅을 팔 수가 없었던 겁니다. 열조의 유업인 토지에서 가장 핵심적인 장소는 무덤이었습니다. 열조와 함께 묻히는 무덤은 죽은 조상과 살아있는 후손을 이어주는 든든한 매개체였죠. 죽은 조상들이 내세에 가서 누리게 될 안녕은 이 후손들이 열조에게서 물려받은 토지를 잘 보존해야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십계명 말씀도 새롭게 이해할 수 있죠. 부모에 대한 공경은 부모가 살아있을 때뿐 아니라 죽어서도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우리나라에선 크리스천을 조상에게 제사 드리지 않는 사람으로 이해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조상신 숭배 사상을 옹호하는 것은 아니지만 기독교 신앙은 결코 부모에 대한 공경을 살아있을 때만으로 국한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부모의 기일을 아무런 준비 없이 대충 보낸다면 이 또한 비성경적이라는 거죠. 이런 모습은 자칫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제사 모시기 싫어서 교회에 나가는 것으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부모의 기일에 정성껏 음식을 마련해 추모 예배로 부모에 대한 공경을 표현해야 합니다.
성경시대 유대인들의 가족묘실 구조는 이들의 부활신앙을 잘 보여줍니다. 좁은 입구를 통해 무덤에 들어가면 중앙에 마당이 있고 나머지 삼면에 시체가 누울 수 있는 방들이 있었죠. 이 방들은 각자의 시체가 누울 수 있는 벤치 구조를 갖추었고, 특별히 머리가 편하게 누일 수 있도록 머리 부분을 특별하게 쪼았습니다. 중앙의 마당과 삼면의 방들을 갖춘 가족 묘실은 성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던 집, 즉 사방구조 가옥을 연상시킵니다. 이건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종결되는 게 아니라 최후에 있을 부활을 위해 잠시 쉬는 상태와 장소로서 죽음과 무덤을 이해한 것을 보여주죠. 가족 묘실 속에 나타난 부활신앙의 하이라이트는 살이 다 썩고 앙상하게 남은 뼈들을 납골당으로 불리는 공간에 모아 소중히 보관한 데 있습니다. 개인의 뼈들은 납골 상자에 담아 보관했는데 뼈들을 이처럼 소중히 다룬 것은 뼈에 그 사람의 인격이 담겨 있다는 성경시대 유대인들의 믿음 때문입니다. 납골 상자의 모양은 두루마리 성경을 보관하는 상자의 모양에서 취한 겁니다. 이건 하나님이 다시 쓰실 두루마리처럼 소중히 보관된 뼈 위에 하나님이 새로운 육체를 덧입히실 것을 믿는 이 부활신앙의 표현이었죠. 이 차 장례를 위해서 육체가 모두 썩을 때까지 일 년의 시간을 기다린 것은 이 사람들의 악한 행위가 육체에서 비롯된다는 유대인들의 사고에서 나온 겁니다. 육체가 다 썩고 뼈만 남으면 그제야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범했던 모든 악한 행위들이 제거된 것으로 인식한 거죠. 육체가 썩을 때까지의 이 일 년 동안 자손들은 고인을 위한 애도의 기간으로 지켰습니다. 성경시대 유대인들의 믿음에서 볼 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육체가 썩지 않고 그대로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당시엔 고인이 생전에 행한 잘못으로 인해 육체가 모두 썩을 때까지 기다린 후 뼈만 남은 상태에서 이 차 장례를 했고, 그 뼈에 최후 부활의 때에 하나님이 죄가 없는 새로운 육체를 덧입혀 주신다고 믿었죠. 그러나 예수님의 육체가 썩지 않고 그대로 부활했다는 사실은 곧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모든 말과 행동 등에서 아무런 죄와 허물을 보지 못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겁니다.
아울러 집단 중심의 중동 문화에서 예수님은 고향에 묻힌 것도 아니고 가정묘에 묻힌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부자의 묘실에 묻혔지만 열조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한 예수님의 장례는 당시의 개념에서 본다면 궁극적으로 수치스런 종말을 보여주죠. 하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을 육체가 썩지 않은 상태로 삼 일 만에 다시 살리심으로써 이 모든 상황이 역전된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반전입니까? 오늘은 성경시대 유대인들의 가족묘 문화를 통해 그 속에 담긴 이들의 부활신앙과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새롭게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레이트라웃!
영상 하단에 소그룹 나눔을 위한 질문을 세 개씩 넣었습니다. 청장년 순모임에서 본 영상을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